자, 여러분, 미국, 일본 금리 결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엔캐리로 갈 것이냐 아니면 땡땡코인 불장으로 갈 것이냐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하고 일본 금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미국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 구십오 점 사 퍼센트가 인하 가능성, 그 다음에 사 점 육 퍼센트가 인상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금리 결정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거나 다들 아시다시피 엔캐리가 일어날 거다. 그리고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가 뭐냐면은 이제 일본의 낮은 금리를 활용해서 다른 국가에 이제 투자하는 금융 거래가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데, 이번에 이제 미국 금리가 인하를 하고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면은 여기에 대한 차익이 변경되겠죠. 그래갖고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도 영향이 있는 건데, 한편으로 이제 일본 금리가 인상이 안 된다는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거는 이제 미국, 일본 금리에 대해서, 두 번째 엔캐리가 이제 되지 않는다면은 어떤 코인들을 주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중요하니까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일본 금리 인상 없을 것. 근데 여기에선 이제 금리 인상 없을 것이라는 문구를 내놨습니다. 마치 금리 인상을 안 한다는 뉘앙스로. 그래갖고 보통 여러분들이 기사를 보실 때도 제목만 보는 게 아니라 안에 내용물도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금리 인상 없을 것이라고 하길래 어떤 건지 한번 봤는데, 금리 결정을 앞두고 이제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부 관계자 분석이 나왔다. 그래서 해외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이라 추가 금리 인상을 서두르는 상황이 아니라는 인식. 그래갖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인식이라는 말과 인상 없을 것이라는 말은 아예 다른 거예요. 인식은 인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금리 인상 없을 것은 그냥 안 하겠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조금 더 제목을 자극적으로 해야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클릭률이 높아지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썸네일이나 제목 보고 눌렀다시피 똑같은 겁니다. 그래갖고 일본은행 임금 인상 비용을 소비자 가격으로 전환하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지만 물가 상승이 지속해서 가속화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내년 일월 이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앞두고 구체적인 정책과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을 포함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어 일월 이후로 금리 인상을 미루는 경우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래가지고 인상 가능성이 어쩌면은 없을 수도 있다. 가능성이잖아요. 가능성. 그러니까 만약에 인상 자체가 백 퍼센트로 한다고 하면은 이런 얘기가 뭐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지도 않았을 테고, 그리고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지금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까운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가지고 엔캐리 트레이드가 계속 나왔던 건데, 여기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앞으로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좀 중요하죠. 그래가지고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 명분입니다. 자, 두 번째 시한폭탄이죠. 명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미들이 똑똑해졌어요. 왜? 십칠 년 때는 몰랐는데 계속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이하면서 사 년이라는 사이클이 계속 돌고 있으니까. 그래갖고 이번에 비트코인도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그거를 증명했으니까. 증명된 거잖아요, 지금 이번 시즌에도. 그래서 명분을 만들어서 일부러 하락을 시킨 다음에 개미들 공포심이죠. 약간 옛날로 치면 뭐냐, 코로나 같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유행해서 이제 글로벌 경제시장이 뭐 붕괴된다 이런 뭐 공포스러운 것들도 있고, 국내 해외 주식 뭐 코인 시장까지 다 합쳐서 뭐 안 빠진 게 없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명분 만들기가 조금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갖고 엔캐리가 만약에 나왔을 때 엔캐리가 보여주는 그런 대폭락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바로 사는 것보다 우리는 좀 과거 차트를 봐야 합니다. 옛날에 여기도 코로나를 직격타 맞고 하락한 패턴이죠. 여기가 십칠 년도 대불장, 여기가 십구 년도 미니 불장, 그 다음에 여기 하락은 이제 비트코인 하드포크 일어난 구간이고, 그래서 보통 여기부터 이제 이후로 저는 미국 금리에 대한 영향을 비트코인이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시장 참여자로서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보통 이때부터 이제 바이낸스가 좀 치고 올라왔죠. 그래갖고 이제 미니 불장이 한번 싹 왔는데 다시 떨어지면서 요거 박스권으로 가는 거 아니야 하다가 이탈이 크게 한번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때가 코로나 빔이다. 그리고 코로나 빔을 살려주고 다시 이제 대불장이 왔는데 이 주기가 이제 사 년 사이클이에요. 근데 이 사 년 사이클 중에 이런 대하락장을 제외하고 이런 하락장들을 보면은 솔직히 이런 계단식 하락 같은 경우에는 좀 버틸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개미들이 가장 버티기 힘든 두 가지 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패닉 셀이 일어나 버리는. 근데 이 패닉 셀에 명분이 있는 패닉 셀이 조금 개미들한테는 좀 공포스럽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 그쵸? 솔직히 이런 명분보다는 뭐 여기에 대해서 붓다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솔직히 무섭진 않아요. 근데 붓다빔보다 여기서 루나 사태나 뭐 에프티엑스 이런 사건들은 이제 좀 굵직굵직한 것들, 코인과 관련돼 있는 것들이니까 아무래도 많이 털려 나왔겠죠, 개미들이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번에도 엔캐리를 활용해서 명분을 만들면서 개미털기를 하면서 털고 피날레를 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 아니면은 두 번째 시한폭탄, 일본 금리가 인상되지 않고 동결 나오거나 계속 그 금리로 유지를 한다면은 코인 시장에는 오히려 단기적인 호재가 돼요. 근데 제가 옛날에도 늘 말씀드렸다시피 호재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호재가 악재로 변하고 악재가 호재로 변해요. 이거는 당연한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 호재가 단기적인 호재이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이제 코인들이 계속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타임 어택이 걸린 시한폭탄 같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타임 어택이 걸린 시한폭탄 같은 거라면은 알트코인들이 조금 더 날뛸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코인 주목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리고 이 코인이 뭐냐면은 저는 이제 김치코인, 엔캐리 자체가 글로벌입니다. 글로벌이지만 K코인 같은 경우에는 살려주지 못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시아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은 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에 미국 시장이 크게 개입을 하면서 미국 코인들이 수혜를 받았지만 원래 예전부터는 알트코인 상승 같은 경우 아시아장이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아시아장에서 움직였는데 자꾸 이번에 K코인들이 한번 회복세를 거치면서 마지막 조금 좀 설거지를 해먹지 않을까, 이런 관점들이 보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 영상 브리핑 했던 거 여러분들 관점 한번 같이 대입해보면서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모든 알트코인 한번 다 훑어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갖고 다 웬만한 건 훑어봤죠. 훑어봤는데 왜 대부분 코인들이 안 좋다라고 제가 말을 했냐면은, 일단은 앞으로 있을 금리 이슈도 있고, 지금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일 차 조정 나오면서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차로 가는 현재 길목에 있어요. 여기에서 좋다고 해봤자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상대적으로 다 애매하기 때문에 좋은 것들은 진짜 좋다고 말을 하는데 애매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애매한 것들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장세가 그래도 괜찮아지고 금리 이슈가 좀 지나가면은 그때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줄수록 제가 더 이런 좋은 정보들, 좋은 브리핑들, 좋은 영상들로 다가가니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뭐 유엑스링크나 이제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는 비슷한 패턴을 현재 그려가고 있어요. 그래갖고 유엑스링크는 여기서 한번 조정을 생각했었는데 여기였나 여기였나 여기였을 거야. 여기서 조정을 생각했었는데, 왜냐면 이평선과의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지 않고, 이전에 여기에 저항도 있었지만 조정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예외입니다. 비트코인도 단기적으로 이렇게는 올라가진 않습니다. 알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번씩 저항을 받으면서 가기 때문에 저렇게 연달아 올라가진 않습니다. 리플처럼 뭐 무슨 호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그래서 그 흐름 좋은 것들은 뭐 앱토스나 레이어제로, 카브, 카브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의 저점을 깨지 않고 현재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전의 저점이 깨지는 순간 좀 위험하고, 여기를 박스권으로 잡아본다면 박스권 상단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돌파가 나와주고 조금 옆으로 늘어진다면 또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 지금 차트죠. 그래갖고 뭐 카브, 레이어제로, 수이도 너무 올라와서 여기에서 제가 매수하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뭐 이런 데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데는 조금 바닥 대비 거의 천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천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앱토스도 괜찮고, 그래갖고 카브, 레이어제로, 앱토스 이런 것들 있죠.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한번 쭉 봐보세요. 제가 왜 이게 좋다고 말씀드렸는지 보면서 비교를 해보세요. 비교를. 그리고 제가 주봉을 보는 이유는 주봉을 봐도 일봉이 보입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은 이 옆에 있는 코인들을 좁혀서 보면은 잘 안 보여요. 이 그냥 그림체만 보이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주봉으로 제가 지금 캔들 하나하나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주봉으로 보는 겁니다. 주봉이 더 편해서. 그래갖고 대부분 일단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죠. 대부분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요런 유엑스링크, 뭐 카브, 레이어제로 이런 것들은 좀 예외인 거예요. 지금 다른 코인들 다 조정 나오고 있는데 저런 것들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레이어제로 괜찮아 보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고, 이게 댓글들을 보면은 조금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투자로 인해서 뭐 크게 물렸다, 뭐 물타기 해야 하냐 이런 질문들이 좀 많은데, 일단 그런 일을 한번 겪으면은 첫 번째, 두 번 겪으면 안 돼요. 두 번 겪으면은 그건 진짜 바보입니다. 이미 겪어본 걸 또 겪어보니까. 그 다음에 손절가 꼭 잡으시고, 두 번째로 제 영상 이제 메인 들어와 보면은 요거 돈 버는 기술 매매법에서 물타기 질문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물타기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 물타기도 있고 불타기도 있어요. 여기 불타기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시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는지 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갖고 항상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